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사연은 경기도 부천에 사시는 박영희님의 이야기입니다. 인생의 쓸쓸함과 자식에 대한 실망, 그리고 그 속에서 찾은 작은 희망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박영희님의 사연을 들려드립니다. 저는 올해 예순여덟 살 박영희라고 합니다. 남편과 함께 경기도 부천에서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사연을 보내는 건 처음이에요. 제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지 아니면 그저 한 노인의 푸념으로 들릴지 모르겠습니다만 제 마음속에 묻어두었던 이야기를 꺼내보려 합니다. 우리 부부는 삼남 일녀를 두었습니다. 큰아들 수철이는 마흔여덟, 둘째 수민이는 마흔여섯, 셋째 수영이는 마흔넷, 막내딸 미영이는 마흔둘입니다. 모두 장성해서 각자의 가정을 꾸리고 있지요. 손주도 여섯이나 되니 겉으로 보기엔 복 많은 할머니입니다. 하지만 나이 들수록 자식들이 저를 찾는 건 명절과 생일뿐이 되었고 그마저도 의무감에서 오는 것 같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도 자식이 잘 되는 모습을 보는 게 부모된 마음의 기쁨이라 생각하며 살아왔어요. 그런데 최근 몇 년간 제 마음을 무겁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남편과 저는 젊었을 때부터 열심히 일했습니다. 남편은 중소기업에서 삼십 년간 근무했고 저는 시장에서 반찬 가게를 했어요. 아이들 넷을 키우며 대학까지 보내는 게 쉽지 않았지만 부부가 서로 의지하며 힘든 시간을 버텼습니다. 그렇게 번 돈으로 지금 살고 있는 아파트도 마련했고 약간의 저축도 할 수 있었지요. 우리 아이들은 모두 대학을 졸업하고 나름 안정된 직장에 취직했습니다. 큰아들 수철이는 대기업에 다니고 둘째 수민이는 공무원이 되었어요. 셋째 수영이는 중견기업에 다니고 막내딸 미영이는 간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자식들이 모두 제 길을 찾아 잘 살고 있으니 저희 부부는 늘 감사한 마음이었죠. 그런데 삼 년 전 남편이 갑작스럽게 뇌경색으로 쓰러졌습니다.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했지만 그때부터 건강이 예전 같지 않았어요. 저도 고혈압과 당뇨로 약을 먹기 시작했고 부부가 서로를 의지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자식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 최대한 우리끼리 해결하려 했지만 병원비와 약값이 만만치 않았어요. 그때부터였을까요? 자식들이 우리 부부의 재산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것이 처음엔 별 생각 없이 지나쳤어요. 나이 든 부모를 걱정하는 마음이라고 여겼으니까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들의 관심이 단순한 걱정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지난해 추석 모처럼 자식들이 모두 모였을 때였어요. 식사 후 남편은 잠시 방에서 쉬고 있었고 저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거실에서 들려오는 자식들의 대화가 제 귀에 들렸어요.
아버지 건강이 많이 안 좋아지셨더라. 어머니도 연세가 있으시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
큰아들 수철이의 목소리였어요.
맞아, 나도 요즘 걱정이야. 근데 어머니 통장이나 아파트 명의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아? 둘째 수민이가 물었습니다.
글쎄, 아직 물어보진 않았어. 하지만 우리가 미리 준비는 해둬야 할 것 같아. 나중에 형제간에 문제 생기면 안 되니까.
셋째 수영이의 말에 모두가 동의하는 듯 했어요.
난 솔직히 이 아파트가 제일 걱정이야. 요즘 부동산 가격이 많이 올랐잖아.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우리끼리 어떻게 나눌 건지 미리 얘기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막내딸 미영이의 말에 저는 그만 그릇을 떨어뜨렸습니다. 소리를 듣고 자식들이 놀라 부엌으로 왔지만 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웃으며 괜찮다고 했어요. 하지만 제 마음속엔 커다란 상처가 생겼습니다. 아직 살아있는 부모의 재산을 두고 이야기하는 자식들의 모습에 가슴이 무너져 내렸어요. 그날 이후로 자식들의 행동이 다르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명절이나 생일에 오는 것도 전화를 자주 하는 것도 모두 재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었어요. 특히 큰아들 수철이가 갑자기 자주 찾아와 집안일을 도와주고 병원에도 데려다주며 살갑게 굴었습니다. 처음엔 고마웠지만 그러다가 문득 집문서나 통장 이야기를 꺼낼 때면 마음이 무거워졌어요. 몇 달 전에는 둘째 수민이가 친구 변호사를 데려와 유언장 작성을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셋째 수영이는 요양병원 정보를 가져와 부모님이 편하게 지내실 수 있는 곳이라며 추천했고요. 막내딸 미영이는 자기 남편이 부동산 일을 한다며 우리 아파트 시세를 이야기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서로 눈빛만 교환할 뿐 자식들 앞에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돌아간 후 남편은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했어요. 영희야, 우리가 평생 모은 재산인데 아직 살아있는데 벌써 눈독 들이는 모습을 보니 마음이 아프구나. 저도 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아파트를 장만할 때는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서였어요. 하지만 이제는 자식들이 우리의 죽음만을 기다리며 재산을 계산하는 것 같아 슬펐습니다. 며칠 고민하다가 남편과 저는 큰 결심을 했습니다. 그동안 자식들을 위해 모아둔 돈으로 우리의 남은 인생을 즐기기로 한 거예요. 평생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해외여행도 계획했고 좋아하는 취미활동도 시작했습니다. 아파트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절대 팔거나 증여하지 않기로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저희 부부는 동네 노인복지관에서 자원봉사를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만난 이웃 어르신들도 비슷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자식들에게 실망하고 쓸쓸한 노년을 보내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복지관 관장님의 제안으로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이 모여 행복한 노년 모임을 만들었어요.
일주일에 두 번 만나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함께 산책도 하고 취미활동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 부부는 새로운 친구들을 사귀게 되었고 자식들에 대한 실망감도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그 중에는 이미경 할머니라는 분이 계셨는데 자식 셋을 두었지만 모두 해외에 나가 있어 십 년 넘게 혼자 지내고 계셨습니다. 그런데도 항상 밝은 표정으로 자식은 자식의 삶이 있고 부모는 부모의 삶이 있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모습을 보며 저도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또 다른 분은 최기철 할아버지인데 자식들에게 모든 재산을 물려준 후 홀대받다가 복지관에서 새로운 삶을 찾으신 분이었어요. 그분은 저희에게 재산은 죽을 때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을 때 쓰는 것이라고 조언해 주셨습니다. 이런 분들과 교류하면서 저희 부부는 점점 마음의 평화를 찾아갔어요. 자식들에게 실망했던 마음도 조금씩 내려놓고 우리의 남은 인생을 위해 살기로 했습니다. 여섯 개월 전 남편과 저는 용기를 내어 자식들을 모두 불러 진솔한 대화를 나눴습니다. 우리가 들었던 대화, 느꼈던 실망감, 그리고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처음엔 자식들이 당황하는 기색이었지만 곧 부끄러운 표정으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너무 이기적이었어요. 큰아들 수철이가 먼저 사과했습니다. 맞아요. 부모님이 아직 건강하신데 재산 이야기를 한 건 정말 잘못된 행동이었어요. 둘째 수민이도 눈물을 글썽였어요. 셋째 수영이와 막내딸 미영이도 진심 어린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약속했어요. 앞으로는 부모의 재산이 아닌 부모의 건강과 행복을 먼저 생각하겠다고. 그날 이후로 자식들의 태도가 조금씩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의무감에서 오는 방문이 아닌 진정으로 저희를 걱정하는 마음이 느껴졌어요. 재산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고 대신 저희의 건강과 일상을 물어보는 대화가 많아졌습니다. 큰아들 수철이는 매주 토요일마다 찾아와 남편과 바둑을 두고 둘째 수민이는 한 달에 한 번 저희 부부를 외식에 초대했어요. 셋째 수영이는 스마트폰 사용법을 알려주며 저희가 디지털 세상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왔고 막내딸 미영이는 건강식품을 만들어 가져다 주었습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습니다. 가끔은 예전처럼 재산 이야기를 슬쩍 꺼내는 자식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는 이제 단호하게 대처합니다. 우리 살아생전에는 우리가 쓸 거야. 너희들은 너희 삶에 충실하렴. 이라고 말이죠. 이제 저희 부부는 남은 인생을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평생 소원이었던 제주도 여행을 다녀왔고 올해는 코로나가 잠잠해지면 일본 여행을 계획 중이에요. 또한 복지관에서 만난 우리보다 더 어려운 처지의 노인들을 돕는 봉사활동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자식들은 여전히 저희에게 중요한 존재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식들의 눈치를 보며 사는 것이 아니라 저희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저희가 이렇게 변하니 자식들도 조금씩 변하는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 모처럼 자식들과 손주들이 모두 모였을 때였어요. 식사를 마치고 거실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나누는데 큰아들 수철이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요즘 부모님 표정이 정말 밝아지셨어요. 예전에 저희가 한 행동들 정말 죄송해요. 부모님이 행복하게 사시는 모습을 보니 저희도 기뻐요. 다른 자식들도 고개를 끄덕이며 공감했어요. 그때 제 눈에는 눈물이 고였습니다. 쓰라린 실망감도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관계가 회복되어 가는 것이 감사했기 때문이죠. 사실 저희 부부도 완벽하지 않았어요. 자식들에게 너무 많은 것을 바라고 희생한다는 이유로 그들을 통제하려 했던 면이 있었습니다. 그들도 각자의 삶과 고민이 있는데 저희는 그것을 충분히 이해하지 못했던 거죠. 이제 저는 깨달았습니다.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소유가 아닌 존중이어야 한다는 것을. 자식들이 부모의 재산만 바라보는 것처럼 느껴졌지만 어쩌면 그것은 그들 나름의 불안과 걱정의 표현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들의 행동이 정당화되는 것은 아니지만 이해할 수는 있게 되었어요. 요즘 저는 복지관 친구들에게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자식에게 모든 것을 기대하지 말고 스스로 행복을 찾아야 해요. 그래야 자식들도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어요. 물론 아직도 가끔은 서운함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평생을 자식을 위해 살았는데 결국 그들이 바라본 것은 부모의 마음이 아닌 집문서였다는 생각이 들 때면 가슴이 아파요. 하지만 이제는 그런 감정에 오래 머물지 않으려고 합니다. 대신 저희 부부는 서로를 더 아끼고 새로 사귄 친구들과 소소한 행복을 나누며 살고 있어요. 매일 아침 남편과 함께 동네 공원을 산책하고 일주일에 두 번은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합니다. 한 달에 한 번은 친구들과 근교 여행도 다녀오고요. 예전에는 자식들이 오지 않으면 집이 쓸쓸하고 외로웠는데 이제는 저희만의 일상이 있어 그렇게 의존적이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자식들이 너무 자주 오면 저희의 일정이 방해받는다며 농담을 하기도 해요. 세 개월 전에는 저희 부부가 함께 블로그를 시작했습니다. 복지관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컴퓨터로 블로그를 운영하는 법을 배웠어요. 거기에 저희의 일상과 여행 이야기 그리고 노년의 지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자식들과 손주들만 보라고 시작했는데 이제는 비슷한 상황의 노인분들이 찾아와 공감과 위로의 댓글을 남겨주시더라고요. 블로그에 쓴 글 중에 가장 반응이 좋았던 것은 자식들에게 바라지 않기로 했다는 제목의 글이었어요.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나눠주셨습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저희만 이런 아픔을 겪는 게 아니라 많은 노인분들이 비슷한 상처를 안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이번에 용기를 내어 이 사연을 보냅니다. 저와 비슷한 상황에 계신 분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요. 자식들이 부모의 집 문서만 바라보는 것 같아 서운하고 속상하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자신의 행복을 먼저 생각하세요. 평생 자식을 위해 살았다면 이제는 나를 위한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새로운 인간관계를 만드세요. 복지관이나 동호회 등에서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을 만나면 큰 위로가 됩니다. 셋째, 자식들과 솔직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감정을 억누르기보다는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때로는 관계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넷째, 재산 관리는 확실하게 하세요. 살아생전에는 자신을 위해 쓰고 나중에 상속 문제로 자식들이 다투지 않도록 명확하게 정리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자식에 대한 기대를 내려놓으세요. 그들도 각자의 삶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부모로서 할 수 있는 역할에 만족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제 이야기가 길어졌네요. 이제 저는 육십팔 세의 나이에도 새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실망했던 경험이 오히려 저를 더 강하고 독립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 물론 여전히 자식들을 사랑하지만 이제는 그들에게 모든 것을 기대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가 행복한 노년을 보내길 바랍니다. 자식의 효도를 바라기보다는 스스로 행복을 찾는 노년이 되길 바라며 오늘 이 사연을 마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